안녕하세요. archive-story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달달한 중국 로맨스 드라마 열 편을 소개합니다. 최근에 곽건화 주연의 그가 여전히 싱글인 이유라는 드라마가 좋은 반응을 얻었는데 현실적이고 재미있는 스토리로 많은 분들의 공감을 얻었는데요. 올해 많은 로맨스 현대극들이 방영되었고 시청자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웨이보 네티즌들이 직접 투표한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달달한 로맨스 드라마 순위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십 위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먼저 십 위는 왕한우, 왕홍문 주연의 치득애입니다. 영화 감독을 꿈꾸는 저우수이와 평범한 여성 다지가 무려 십팔 년에 걸쳐 펼치는 청춘 로맨스 이야기로 이천칠 년에 두 사람이 처음 만나서 함께 베이징으로 상경해 좁은 월세방에서 꿈을 꾸며 고생하다가 이별하고 다시 재회하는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특징은 흔한 재벌 총수가 등장하지 않는다는 건데요. 주인공들이 꾸준히 생계를 위해 성실하게 노력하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로 구성된 부분이 좋았습니다. 전반부는 달달한 내용이지만 중반부터는 현실의 쓴맛을 보여주었고 사랑과 우정, 커리어와 캐릭터의 성장을 정말 잘 그려냅니다. 다만 달달한 로맨스보다는 예술영화 스타일에 가까워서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입니다. 구 위는 진비우, 장달비 주연의 흘반포보화연애입니다. 이 드라마는 작가 진비우의 소설 배금리만사를 각색한 작품으로 소설은 많은 인기를 얻었지만 그런데 드라마는 방영 후 시청자들의 엇갈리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진비우와 장달비 두 사람에게 직장 엘리트의 느낌이 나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었고 드라마 초반 너무 많은 우연한 만남과 상황들이 등장해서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스토리는 학교의 스타였던 간양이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여학생 딩즈퉁에게 첫눈에 반하고 연애를 시작하지만 하지만 두 사람의 경제적 격차와 현실 문제가 극복할 수 없는 모순이 돼버리죠. 간양은 집안 사업이 몰락하자 진실을 숨기고 딩즈퉁과 헤어지는데 딩즈퉁은 자신이 버림받았다고 오해하고 큰 타격을 받아서 간양을 증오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육 년 후 두 사람이 비즈니스 현장에서 다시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팔 위는 류호종과 왕한우 주연의 함입아문적열연입니다. 이 드라마는 이동토자의 동명소설을 원작이며 원작이 나농, 투투장 부주와 견줄만한 정말 인기 있는 아이피였지만 드라마는 예상외로 저조한 반응을 얻었습니다. 류호종과 왕한우의 외모는 잘 어울렸지만 드라마에서 케미가 그렇게 강하지 않았고 가장 큰 화제가 키스신 논란이었는데 이게 오히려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스토리는 직진형 쿨한 여주인공 쉬즈와 자의식이 강한 남주인공 천루저우가 서로 알아가고 사랑하게 되는 과정을 그렸는데 천루저우가 유학을 가면서 두 사람이 멀리 떨어지게 되고 천루저우가 유학을 포기하고 국내로 돌아와서 쉬즈가 다니는 대학에 입학하면서 오랜만에 재회한 후에 천루저우가 내면을 직면하고 용감하게 쉬즈를 되찾아서 끝나지 않는 뜨거운 사랑에 빠진다는 내용입니다.
칠 위는 당건차 이란적 주연의 여경입니다. 이 드라마는 장상사 작가 동화의 오리지널 각본이라서 정말 기대를 많이 받았는데요. 설정이 정말 신선한데 여주인공 수청청이 팔찌의 도움으로 외모가 미녀 알파카, 심지어는 만화 속 남자 주인공으로도 변할 수 있습니다. 당건차와 이란적의 케미가 특별히 강한 편은 아니었고 당건차는 고장극에서 더 매력적이라는 평가도 있었지만 두 사람 모두 안정적인 연기로 캐릭터를 잘 살려서 드라마는 너무 재미있었는데요. 그래서 더우반 평점도 칠 점 삼 점을 기록했습니다. 스토리는 첨단 기술 제품인 필터 팔찌로 외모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된 수청청의 이야기로 탕치가 다른 모습으로 변한 수청청에게 반하지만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수청청은 계속 거짓말을 해야 하고 탕치는 사랑하는 사람을 계속 잃게 되죠. 연이은 충격 속에서 탕치의 눈 상태가 점점 악화되고 결국 진실이 밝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육 위는 우서은, 리니 주연의 허국왕재동면입니다. 이 드라마는 만화가와 스키 선수의 사랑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스토리 자체는 그렇게 새롭지 않고 일반적인 달달한 드라마의 공식을 따르는 편입니다. 큰 기복도 없지만 달콤함으로 가득 차 있죠. 우서은의 높은 인기 덕분에 화제성을 정말 많이 이끌어냈어요. 만화가 웨이즈가 스캔들에 휘말려서 의기소침해진 채로 베이산 스키장으로 취재를 가던 중에 코치 단총을 만나게 됩니다. 스키 연습을 하면서 넘어지고 일어나는 과정에서 웨이즈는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키우고 단총을 좋아하게 되면서 두 사람이 서로 치유하는 그런 따뜻한 이야기입니다. 오 위는 진철원, 양결 주연의 백색 감람수입니다. 이 드라마는 지우애시의 소설을 원작으로 했으며 원작 소설이 정말 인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드라마 버전은 좀 실망스러웠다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폭파 엔지니어와 여기자가 위험한 이국에서 펼치는 사랑 이야기로 진철원과 양결의 조합은 볼만했지만 감독의 리듬 조절이 좋지 않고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실제 촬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크로마키처럼 보인다면서 저예산 버전 태양의 후예라는 비판까지 받았습니다. 스토리는 여기자 송란이 동란 중인 동국에서 취재하다가 위험에 처했을 때 폭파 엔지니어 리잔에게 구조되면서 시작됩니다. 두 사람이 서로 끌리지만 갑작스러운 폭발로 이 감정에 마침표를 찍게 되죠. 귀국 후에 두 사람 모든 일에서 수렁에 빠지지만 우연히 재회해서 서로를 치유하게 된다는 내용의 드라마입니다. 사 위는 장릉혁, 서약함 주연의 애니입니다. 애니는 나눔과 같은 시기에 방영되어서 열기는 그만큼 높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입소문은 정말 좋았는데요. 잘생긴 한의사와 여자 환자 사이의 사랑 이야기인데 스토리 자체는 일반적인 달달한 드라마의 공식을 따르지만 분위기감이 정말 잘 살아있습니다. 특히 장릉혁의 비주얼이 정말 뛰어났고 의사 복장이 엄청 매력적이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애니를 보면서 장릉혁 때문에 많은 시청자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내용은 호텔 객실부 매니저 션시판이 고강도 업무로 불면증을 앓다가 한방과에서 진료를 받던 중에 한의사 허수혜를 만나는데요. 바쁜 업무 탓에 약 찾는 것을 자주 잊어버려서 허수혜를 곤란하게 만들죠. 원래는 의사와 환자 관계로만 그칠 줄 알았는데 계속되는 우연한 만남으로 두 사람 사이의 감정이 싹트게 됩니다.
삼 위는 장여의 필문군 주연의 심정안입니다. 심정안은 이천이십오 년의 다크호스 현대 로맨스 드라마로 이동토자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인기 아이피지만 드라마 버전의 열기는 높지 않았고 기대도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드라마를 시청한 시청자들의 입소문으로 점점 인기를 얻기 시작했는데요. 주인공 두 사람의 밀고 당기는 연애와 서로의 아픔을 치유하는 구원 서사를 가진 스토리를 연출을 맡은 감독이 미묘한 긴장감을 정말 잘 살렸고 리듬도 늘어지지 않으면서 촬영 퀄리티도 촌스럽지 않았습니다. 삼십 세가 넘은 예멍이 직장에서 불운을 겪고 사직한 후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생활하다가 깊은 눈빛을 가진 리진이를 우연히 만나서 그의 신비롭고 차가운 모습에 끌리게 되고, 예멍은 리진이의 힘든 삶을 보고 연민을 느껴서 도움을 주고 리진이도 예멍의 구애에 마음을 열게 되죠. 서로를 따뜻하게 하고 치유하면서 소중한 사랑을 가꾸어 나가는데 한 개의 반지가 도착하면서 두 사람 사이의 평화가 깨지게 됩니다. 이 위는 백경정, 장약남 주연의 난홍입니다. 이 드라마는 주기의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며 소설 자체가 정말 인기 아이피이며 투투장 부주와 같은 세계관을 공유한 작품입니다. 방영 후에 매일 웨이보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을 정도로 높은 화제성을 자랑했지만 평가는 좀 양극화였는데 스토리 리듬이 너무 느리고 달콤함이 부족하다는 의견도 있었고 한 번 빠지면 멈출 수 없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원희판이 과거에 자신을 거절했던 고등학교 동창 상행과 뜻밖의 룸메이트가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로 리듬은 확실히 느린 편이지만 감독이 분위기를 정말 잘 살렸고 두 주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을 잘 담아냈는데요. 전반부는 우울하고 어두운 분위기지만 중후반부에는 달콤한 스토리 라인이 펼쳐집니다. 백경정과 장양남의 캐스팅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고 조회수와 화제성 모두 정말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일 위입니다. 조로사 진희정 주연의 허아요한입니다. 허아요한은 이천이십오 년 엄청난 화제성과 인기를 얻은 로맨스 현대극으로 스토리가 흥미진진한데요. 여주인공 쉬엔이 야망가로 계략과 거짓말을 품고 남주인공 선하오민과 결혼합니다. 두 사람이 각자 속셈을 품고 서로 사랑하고 미워하는데 감독이 리듬 조절이 정말 정확했고 첫 회부터 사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약간 스릴러 드라마 분위기도 느껴지고 다음 회가 너무 궁금해서 계속 보게 만드는 마성의 매력을 가진 드라마인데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가면을 쓴 부부의 막장 재벌 결혼 이야기가 긴장감 넘치게 펼쳐집니다. 후반부에는 모두가 좋아하는 아내 쫓기 화장장 전개가 나오는데 조로사와 진희정의 케미가 정말 훌륭하고 연기도 정말 좋습니다. 오늘은 달달한 로맨스 현대극 드라마 열 편을 소개했는데요. 추워지는 날씨에 달달한 로맨스 드라마로 따뜻함을 느껴보시는 거 어떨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